관촉사 논산 반야산. 관촉사는 충남 논산시 은진면 반야산 기슭에 있다. 논산 시내에서 봄이면 벚꽃나무가 빽빽이 들어서 있는 관촉로 따라서 가다보면 온화한 미소를 머금은 대형 불상을 볼 수 있다. 반야산 기슭에 병풍을 두른 듯 감싸인 관촉사는 대한불교 조계종 제육교구 본사인 마곡사의 말사이다. 고려 광종 십구 년 구백육십팔 해 혜명스님이 창건하였고 창건 당시 조성한 석조 미륵보살입상에 관한 설화가 전한다. 한 여인이 반야산에서 나무를 캐다가 아이 우는 소리를 듣고 가보니 아이는 없고 큰 바위가 땅에서 솟아나고 있었다. 이 소식을 들은 조정에서는 바위에 불상을 조성하라고 혜명스님에게 명하였다. 불상을 완성하여 세우자 미간의 옥호에서 발한 빛이 사방을 비추었는데 중국의 승려 지안스님이 그 빛을 쫓아와 예불하였으며 그 빛이 촛불과 같다고 하여 절 이름을 관촉사라 하였다. 경내에는 석조 미륵보살입 상보물 이백십팔 호를 비롯하여 석등보물 제이백삼십이 호, 사리탑, 연화배례석 충남유형문화재 제오십삼 호, 사적비, 관음전, 삼성각, 사명각, 해탈문, 현충각, 기미독립운동기념비 등이 있다. 소원 성취가 잘 되는 곳이라 하니 은진미륵님께 예불드리며 소원을 빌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다. 절 입구에는 천구백십사 년에 만든 반야교라는 현대식 구름다리도 있다. 사찰 바깥 입구에는 맛있는 음식들이 즐비한 맛집들도 많아 가족, 연인, 친구들과 나들이 하기에도 손색이 없을 것 같다.